안녕하세요. 밸런스지입니다. 거북목, 일자목, 굽은 등이 고민이신가요? 어깨랑 목도 아프고 때로는 두통까지도 찾아오시나요? 그렇다면 흉추의 가동성이 좀 제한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관절들은 서로 상호 보완적인 움직임을 필요로 합니다. 흉추, 등 있는 부분의 척추는 가동성이 중요한데 만약에 그 가동성이 좋지 않으면 목에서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목 어깨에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북목이신 분들, 일자목이신 분들은 흉추의 가동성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오늘은 거북목, 일자목을 교정할 수 있는 간단하지만 시원한 흉추 스트레칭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발기기 자세를 해줍니다. 팔과 다리가 수직이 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엉덩이를 뒤로 살짝 빼면서 한 팔을 바닥으로 뻗어 내려놓아 주세요. 가슴이 바닥을 향하게 되는데 이때 고개를 너무 많이 들게 되면 목이 과하게 신전, 꺾이게 돼서 목 통증을 유발합니다. 이마도 바닥을 향하게 내려주세요. 바닥에 기대진 않고요. 천천히 기지개 피듯이 반대팔도 뻗어 가슴을 바닥으로 내려주세요. 이때 꼬리뼈는 천장, 그리고 정수리는 앞쪽을 향하게 척추가 기지개 피듯 길어지게 늘리며 삼십 초 버텨줍니다. 호흡해 주시고 상체 살짝 들며 한 팔을 겨드랑이 아래로 쭉 멀리 찔러주면서 어깨가 바닥에 닿게 내려놓고요. 고개도 돌려 내려놓아주세요. 계속 머리 위로 뻗은 팔은 길게 꼬리뼈도 천장을 향하게 빼줍니다. 반대쪽. 등이 꺾어져 있어서 아치 모양이 되어 있어야 해요. 제자리 돌아와 주세요. 엉덩이를 내려놓고요. 두 팔은 살짝 가볍게 뻗어서 상체를 바닥 쪽으로 내려준 다음 조금씩 옆으로 걸어갑니다. 이때 엉덩이가 따라가지 않는 만큼만 가주세요. 그러면 옆구리 쪽이 늘어나서 당겨지고 스트레칭 되는 게 느껴집니다. 호흡하며 삼십 초 정도 기다려주세요. 다시 반대쪽 걸어갑니다.
몸이 알파벳 C 모양이 되게 구부려 주시면 됩니다. 다시 제자리 걸어와 주세요. 거북목 일자목이 고민이시라면 이 동작 매일매일 이 주 이상 반복해 보세요. 목 어깨가 한결 편안해지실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